카필라바스투 법정에 모이신 여러분을 모두 환영합니다. 그리고 싯다르타 왕자님도 환영합니다. 데바다타 왕자님도 환영합니다. 이 두 분은 카필라바스투 법정에 처음으로 오셨습니다. 이제 조용히 해주십시오. 오늘의 법정을 개정하겠습니다.
폐하, 문안 올립니다.
문제를 말해보라.
폐하, 이 사람에 대해 고소할 게 있습니다. 그는 작년에 저한테 곡식을 빌려갔어요. 그리고 올해 그 곡식을 갚겠다고 약속했지요. 그런데 아직도 그 곡식을 갚지 않고 있습니다, 폐하.
제가 어떻게 곡식을 갚을 수 있겠습니까, 폐하? 지난 이 년간 계속 추수가 좋지 않았습니다. 어떻게 갚으란 말입니까?
거짓말입니다, 폐하. 폐하의 병사한테 물어보십시오. 그를 소환하러 갔을 때 그는 곡식에 기름을 묻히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곡식을 자루 안에 넣었죠.
폐하, 저한테는 단 두 자루의 곡식이 있을 뿐입니다. 그 두 자루의 곡식으로 앞으로 일 년 동안 가족을 부양해야 합니다. 곡식에 기름을 발랐던 건 잘 보존해서 썩지 않도록 하려 했던 거죠. 그 곡식을 갚아버리면 전 뭘 먹고 살아야 합니까?
폐하, 곡식을 갚을 수 없다면 토지를 내놓으라고 말씀해 주십시오.
지금 토지를 돌려드리면 구운 곡식을 다시는 갚을 길이 없습니다.
각자의 상황을 폐하께 말씀드렸으니 이제 폐하께서 결정을 내려주십시오.
싯다르타 왕자.
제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
좋다.
폐하, 전 판결을 내릴 때 크샤트리아 규칙을 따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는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. 그러므로 쿠샬은 고리에게 토지를 반환해야 합니다.
황제 폐하, 제발 그런 판결을 내리지 마소서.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. <laughs>
싯다르타 왕자, 네 판결은?
폐하, 만약에 쿠샬이 빌려간 곡식을 갚는다면 가족을 어떻게 돌보겠습니까? 토지를 반환하면 어떻게 곡식을 심겠습니까? 그러면 고리에게 어떻게 곡식을 갚겠습니까? 그러므로 쿠샬에게 갚을 시간을 더 주어야 합니다.
나는 데바다타의 결정에 찬성한다. 사업가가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나라 경제가 쇠락하게 된다. 그러므로 쿠샬은 고리에게 뭐든 줘야만 한다.
폐하, 제가 가진 동전을 다 고리에게 주었습니다.
저는 아무것도 받은 게 없습니다.
고리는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.
제가 무엇 때문에요?
폐하, 허락하신다면 제가 진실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.
싯다르타, 어떻게 진실을 밝힌단 말이냐?
고리, 동전을 내놓으라.
왕자님, 이, 이 동전들은 제 겁니다.
이건 쿠샬의 동전입니다.
그럼 쿠샬의 동전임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단 말이냐?
쿠샬이 고리에게 동전을 주었을 때 동전에 기름을 묻혔기 때문입니다. 이거 보십시오.
용서해 주십시오, 폐하. 용서하소서.